자, 독립국가를 수립을 위한 노력입니다. 자, 아시아 태평양 전쟁이 전개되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한국 광복군의 활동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연합국의 일원으로서, 우리도 선전포고했잖아. 뭐 일본이 뭐 제대로 알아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그래서 연합국의 일원으로 전쟁에 참여하고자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떤 활동을 했었냐? 영국군의 요청에 따라서 영국군이 저쪽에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싸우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거기에 일본군과 싸우고 있지. 근데 일본 애들이 일본말 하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일본말 잘해 못해? 우리 삼십육 년간 일본 밑에 있었으니까 잘하겠죠. 그래서 우리 한국 광복군이 일본말 잘하니까 인도 미안, 미얀마 전선에 파견돼서 일본군 포로를 신문하고 정보 수집하고 이런 활동들을 했대요. 알겠죠? 두 번째 보면 우리 시안, 시안에 주둔하고 있었던 한국 광복군 이지대가 있었대요. 이지대. 얘들은 미국 전략정보국, 줄여서 뭐라고 부르는데요? 오에스에스와 연합해서 우리 국내로 진공할 수 있는 작전을 세웁니다. 우리 그 작전의 이름을 무슨 작전? 독수리 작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광복군이 미국 오에스에스와 함께 어디를 상륙해서 한반도로 들어가서 직접 어디에다가 깃발을 꽂겠다? 조선 총독부에다가 어떤 깃발을 꽂겠다? 일본 깃발을 내리고 태극기를 올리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래서 작전 날짜까지도 다 나왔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칠일. 그런데 새끼 일본이 핵 두 방 맞디만 팔월 십오일 항복 때려버리죠. 그래서 우리 손으로 깃발을 꽂는다는 게 무산됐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오일 날 광복의 소식이 들었을 때 대부분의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을 때 김구는 울었답니다. 울었대요. 앞으로의 일이 걱정됐던 겁니다. 우리 손으로 나라를 되찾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강대국들에 의해 우리나라가 운명이 놓여질 가능성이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이해됩니까? 자, 이게 한국, 그러니까 국내 진공작전하고 인도 미얀마 전선 파견, 오에스에스 이런 것들 한번 보세요. 알겠죠? 자, 그리고 우리 민족운동가들이 이제 암호도 썼대요. 암호도. 그래서 오에스에스가 이제 특수부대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에서 광복군의 무전기술도 배워가지고 우리 한글을 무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배웁니다. 이거 무슨 부호로 하겠어요? 모스부호로 하는 거죠. 맞지?
아, 우리 천구백사십이 년 화북 지역에서 활동하던 한국인들이 이제 사회주의자입니다. 그죠? 대부분 우리 공산당한테 갔잖아. 그죠? 그래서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를 포함해서 여러 세력을 포함해서 민족 통일 전선을 지향하는 입니다. 지향하는. 근데 대부분 사회주의자들이 많았겠어? 민족주의자들이 많았겠어? 사회주의자들이 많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만든 단체가 화북 조선 독립 동맹입니다. 또 나오죠. 단체들이 맞지? 화북 조선 독립동맹. 우리 광복하기 전에 우리나라를 건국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뭔가 정부를 수립할 수 있는 단체가 세 개가 있었는데, 첫 번째가 독립동맹, 두 번째가 임시정부, 세 번째가, 아, 첫 번째가 독립동맹, 두 번째가 건국동맹, 세 번째가 임시정부, 이렇게 있습니다. 알겠죠? 그 이야기 다 할 겁니다. 그래서 한국 독립, 한국 그 화북 조선 독립동맹은 조선의용대 화북지대를 개편해서 이름을 뭘로 바꿉니까? 조선의용군으로 바꿉니다. 알겠지? 군. 대가 뭘로 바뀐 거예요? 군으로 바뀐 겁니다. 알겠지? 조선의용군은 중국 공산당의 팔로군과 함께 연합을 했고요. 또한 한일 군정학교를 세워서 혁명가들을 양성하기도 합니다. 자, 우리 예전에 만주 지역에서 활동하던 사람이 있었지. 동북 항일연군. 얘들은 일본의 공격으로 힘이 크게 약화됐는데 세계 이 차 대전에 독일과 전쟁을 하던 소련이 일본과의도 충돌을 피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동북 항일연군을 연해주로 이동시켜요. 그래서 연해주에서 자체적으로 힘을 키울 수 있도록 소련이 도와주는데 그때 명칭이 동북항일연군 교려대라고 부대를 재편합니다. 됐죠? 그리고 일제가 망할 때가 되니까 한국 독립을 준비하기 위해서 조선 공작단 위원회 같은 것들도 만들었어요. 알겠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내용을 좀 잘 기억을 해 주십시오. 알겠죠? 자, 다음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우리가 우리 나라를 만들 수 있었던 첫 번째가 요, 요거였고요. 그죠? 두 번째가 아까 전에 임시정부라고 했잖아. 세 번째도 있습니다. 조선 무슨 동맹? 건국동맹입니다. 이 건국동맹은 어디에서 만들어진 거냐면 국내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국내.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우리 지도를 보시면 지금 이쪽에 화북 지역에 무슨 동맹이 있고요? 독립동맹이 있고요. 여기 있는 이제 충칭이죠. 충칭이 뭐가 있고 임시정부가 있고요. 여기에 국내에, 국내에 무슨 동맹?
건국동맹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일제의 패망에 가까워지자 국내에서는 누가 이끌고 있는, 여운형이 이끌고 있는 단체가 비밀리에 무엇을 조직합니까? 조선 건국동맹을 조직합니다. 자, 조선 건국동맹은 사회주의 계열의 인사와 민족주의 계열의 인사를 합, 함께한 민족통일전선입니다. 어떻게 따지고 보면 지금 독립동맹이든 건국동맹이든 임시정부든 전부 다, 다 통합하려고 이야기를 하죠. 맞죠? 자, 조선건국동맹은 전국의 열 개 도의 지방조직을 갖추고 무장봉기를 일으켜 임시정부를 수립하려고 했다. 이러한 구상에 따라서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군사위원회를 조직해서 노동, 노농군, 농민과 노동자 중심의 군대입니다. 노농군과 유격대를 편성할 계획을 세웠으나 일본이 갑자기 패망을 하면서 실현하지는 못합니다. 자, 우리가 갑자기 여운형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잖아. 우리가 진짜 우리나라 사람들이 아우 똑똑하고 미국에서 정말 활동 열심히 했던 사람이야 라고 하면 누구를 떠오를까요? 이승만을 떠오릅니다. 알겠죠? 야, 임시정부는 누가 이끌고 있었다? 김구, 이렇게 떠오릅니다. 알겠죠? 그런데 국내에서는 one of one top은 누구였다? 여운형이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운형, 이승만, 김구 전부 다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알겠죠? 자, 새로운 국가 건설을 위한 모색과 연대 시도. 자, 일제의 패망을 앞두고 국내의 민족운동 세력들은 이제 각기 제마다 뭐를 만들었어요? 건국 강령을 만듭니다. 임시정부, 독립동맹, 건국동맹 전부 다. 그래서 새로운 국가는 요렇게 요렇게 건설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특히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누구의 말에 따라서? 조소앙의 말에 따라서 무슨 주의? 삼균주의를 바탕으로 건국강령을 꾀했습니다. 자, 삼균주의입니다. 이게 누가 이야기한 거?
이게 그 소 조소앙.
어, 조소앙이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삼균, 뭐와 뭐와 뭐를 균등하게 하재요?
정치경제.
정치, 경제, 교육의 균등. 이게 대균입니다. 대균, 큰 균. 크게 봐서는 뭐와 뭐와 뭐는 균등해야 된다. 정치도 균등해야 되고 교육도 균등해야 되고 경제적으로도 시작은 균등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안 그래요? 지금 경제를 일제강점기 이전에 빈부격차가 있는 거 그대로 해버리면 독립운동가들은 뭔데? 거지 아니냐.
반면에 친일파들은 부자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잖아. 교육도 가진 자만 받고 못 가진 자는 받지 못하고, 정치도 가진 자만 일제강점기에 활동했던 사람만 참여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균등하게 하기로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작은 균, 소균입니다. 소균. 소균은 뭐와 뭐, 뭐와 뭐의 균등, 개인과 개인의 균등, 또 뭐와 뭐와 균등, 민족과 민족의 균등, 또 무슨 균등? 국가와 국가 간의 균등을 실현하려고 했던 겁니다. 됐죠? 조소앙이 이야기했던 삼균주의입니다. 자, 반면에 여기 있었던 우리 독립동맹. 독립동맹도 건국기념, 건국강령을 내세워요. 그래서 보통선거에 따른 민주정권의 수립, 여덟 시간 노동제, 의무교육제, 토지분배, 뭐 이런 거 세부적으로는 다 외우지 마세요. 알겠지? 건국강령을 발표했다라는 거. 그래서 건국동맹은 반일 통일전선을 결성하고 민주주의 원칙에 따른 국가의 건설, 노농 대중의 해방을 노력할 것. 우리 막 이렇게 해방, 노농 이렇게 나오면 약간 사회주의 쪽과 가까운 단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한편 이들 민족운동의 세력의 단일한 항일전선을 노력하기 위해서 노력했다. 얘들도 세계 중에 세계를 하나로 합치려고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했다라는 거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보시면 여기 건국강령들이 있죠. 그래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건국강령. 이 건국강령에 뭐가 반영됐겠어요? 삼균주의가 반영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조선 건국동맹의 건국강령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건국강령의, 그러니까 건국동맹의 건국강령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알겠죠? 네. 자, 연합국의 전후 처리 회담입니다. 자, 세계 이 차 대전에서 사실상 누가 이기, 이기는 게 거의 확정이 됐어요. 연합국이 이기는 게 확정이 됐죠. 그래서 가장 먼저 미국과 미영중, 미국의 루즈벨트, 영국의 처칠, 중국의 장제스, 이렇게 어디에서 모여서? 카이로에서 모여서 회담을 합니다. 우리 그걸 카이로 회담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이때 처음으로 그 한반도를 독립하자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독립하자. 독립하자라고 이야기했던 거는 미영중 중에 누구였을까요? 어, 중국입니다. 중국. 중국이 그 얘기를 꺼냈어. 그럼 누가 반대해요? 미국이 반대했을까? 영국이 반대했을까? 미국이 뭐 식민지도 별로 없는데 미국이 왜? 영국이 반대합니다. 영국 식민지가 많잖아. 이런 식으로 광복을, 독립을 시켜주면 우리 식민지도 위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철저한 막 엄청 논의 끝에 오케이! 한국의 독립은 하는 걸로, 대신에 즉각적인 독립이 아니라 적당한 절차를 걸쳐서 그러한 단서를 남겨뒀습니다. 그 적절한 절차가 우리를 분단에 이끌게 합니다. 알겠죠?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카이로 선언은 연합국이 최초로 한국 독립에 보장한 결의였다라는 거. 그리고 사십오 년에요. 또 미영, 중국 빠졌죠. 누가? 소련. 소련 누가, 누가 낍니까? 스탈린입니다. 이제 스탈린. 소련의 스탈린. 이렇게 지도자가 회담을 열었는데 얘들은 독일의 분할 점령. 이제 독일이 망, 망해가는 겁니다. 알겠죠? 독일을 깨트리고, 그래서 동, 이제 독일 어떻게 됩니까? 서독, 동독으로 나뉘어지죠. 그리고 독일과 싸움이 끝나면 삼 개월 이내에 누가 참전해라? 어, 소련이 전쟁에 참전해라. 누구랑 싸우라? 일본과 싸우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독일이 항복하고 난 뒤, 이 소련 얄타, 이게, 요게 얄타회담. 그래서 이제 독일 어디에서? 이게 포츠담 회담이죠. 우리 이걸 줄여서 카얄포라고 이야기합니다. 카얄포. 그래서 포츠담에서 미영소 지도자들이 카이로에서 했던 내용을 다시 재확인하고 일본에 뭐를 요구합니까? 무조건 항복을 요구합니다. 우리 카이로 선언을 재확인했다라는 건 한국의 독립을 음, 다시 재확인했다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즉시 독립이 아니라 무슨 시기? 적절한 시기를 거쳐. 양준이 발음으로 읽어봐라. 어, 오케이? 적절한 절차입니다. 그래서 임시정부가 뭐라고요? 왜 적절한 시기를 하냐? 바로 해달라. 그러한 항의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알겠죠? 자, 민족 세력의 연대 노력. 아무튼 여기 있는 모든 단체가 하나로 합치려고 노력을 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 김구가 국내외 동포에게 고했다. 우리 좀 하나로 합칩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합치려고 하는 중인데 일본이 지지한 거죠. 맞지? 항복 친 겁니다. 항복. 됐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지? 그러면 일단 일 단원은 끝났고 우리 나, 남은 시간 이제 다양한 내용들을 좀 보면 되겠네요.